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봉입니다. 요즘 날씨 때문에 화장이 계속 무너져서 고민이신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오늘은 지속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들과 좋은 제품들 들고 왔으니까 얼른 보여드릴게요. 이런 여름에 화장을 좀 덜 무너지게 하려면은 스킨케어부터 조금 신경을 써줘야 돼요. 신경을 써준다는 게 이것저것 사용해서 공들여서 하라는 게 아니고 가볍지만 충분하게 스킨케어를 해줘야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비오템 맑은 온천수 에센스 사용할게요. 이걸로 피부 결 닦아주고 한번 레이어링 해줄 거예요. 기초를 너무 촉촉하게 해버리면 파운데이션이나 다른 화장품들이 피부에 이렇게 착 붙지 못해가지고 건조함을 느끼지 않을 정도로만 기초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지성분들은 이렇게 가볍게 에센스만 사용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저는 건성이라서 이렇게 에센스만 발라주면은 수분이 너무 금방 날아가요. 그래서 이렇게 에센스 한 개 발라주고 수분크림을 사용해줍니다. 수분크림은 네이처 리퍼블릭 아이슬란드 브라이트닝 수분크림. 이것도 많이 바르지 말고 정말 가볍게만. 수분크림이 전에 발랐던 기초들을 이렇게 싹 덮어서 그 영양감이 날아가지 못하게 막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더 이상 날아가지 않게 이렇게 수분 방패막을 쳐줍니다. 이렇게 기초는 정말 간단하게만 마무리를 했고요. 이제 선크림을 발라줄 건데요. 선크림은 햇빛이 심한 날에도 안 심한 날에도 365일 꼼꼼히 발라줘야 돼요. 선크림도 얼굴 전체에 바르는 화장품이기 때문에 메이크업 지속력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저는 선크림을 살짝 매끈하게 마무리되는 걸 사용해요. 헤라 썬메이트 엑셀런스 로지 글로우. 얘는 발릴 때는 적당히 촉촉한데 다 바르고 나서는 그냥 매끈한 정도로 마무리가 되거든요. 원래 제 피부에서 더 촉촉하지도 않고 더 건조하지도 않고 이렇게 선크림도 다 발라줬고요. 이제는 프라이머를 사용할 건데요. 베네피트 포어페셔널 펄 프라이머. 이 단계는 필수는 아니에요. 프라이머는 모공도 메워주고 메이크업의 지속력을 높여주기는 하지만 그래도 저는 모공 커버가 필요하신 분이 아니라면 굳이 사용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지속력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은 프라이머 말고도 많거든요. 제가 프라이머는 안 사용해도 된다고 얘기하는 이유가 적당하게 바르기가 좀 어려워요. 정말 소량을 꼼꼼히 해줘야 되는데 이게 양이 조금만 많아져도 나중에 올릴 베이스 메이크업들이 정말 막 뭉치거나 뜨거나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럴 바에는 차라리 사용하지 않고 다른 방법들을 이용해서 지속력을 높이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피부 화장을 들어가기 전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바로 픽서입니다. 원래 픽서는 메이크업을 다 하고 나서 뿌려서 그 메이크업들을 그 자리에 픽스시켜주는 그런 제품인데요. 근데 저는 화장을 다 하고서 픽서를 뿌리면은 살짝 끈적끈적해지는 그런 느낌이 개인적으로 별로여서 이렇게 화장을 하기 전에 사용하는 방법을 쓰고 있어요. 맥 프렙 프라임 픽서. 이 픽서가 약간 풀 역할을 해서 이 위에 올라가는 컨실러나 파운데이션들을 좀 더 찰싹 붙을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지금 저는 풀질을 한 겁니다. 이렇게 말려주고 이제 컨실러를 해줄 건데요. 컨실러는 밀착력이 뛰어난 제품을 사용하겠습니다. 이건 클리오의 킬커버 컨실러. 커버가 꼭 필요한 부분에만 사용해줄게요. 컨실러를 파운데이션 위에 올리면은 이렇게 평평하게 파운데이션이 올려진 피부 위에 이렇게 툭 컨실러가 얹어지는 거잖아요. 이렇게 하면 커버력은 높아지지만 아무리 여기 위에 파우더를 얹어줘도 쉽게 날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뒤집어서 컨실러가 필요한 부분에만 얹어주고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쓱 전체적으로 덮어준 다음에 코팅을 해주면은 조금 더 밀착력을 높이고 덜 날아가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화장이 가장 무너지기 쉬운 부위가 바로 이 코 부분인데요. 이 코 부분은 파운데이션을 바르지 않을 거예요. 파운데이션보다 컨실러가 밀착력이 좀 더 뛰어나잖아요. 그래서 무너지기 쉬운 이 코 주변 부분은 컨실러로만 탁 붙여주고 파운데이션은 얹지 않겠습니다. 조르지오 아르마니 파워 패브릭 롱웨어 하이 커버 파운데이션. 조르지오 아르마니 파운데이션들은 거의 대부분의 라인들이 무너짐이 괜찮아요. 이 파워 패브릭도 무너짐이 되게 괜찮고 그리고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여름에 사용하기 되게 좋거든요. 제가 봄에 사용했을 땐 이게 너무 건조하게 느껴졌었는데 여름이 되니까 얘에만 자꾸 손이 가더라고요. 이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납작한 파운데이션 브러쉬에 묻혀서 가장 피부가 두꺼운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부터 꾹꾹 누르듯이 발라줍니다. 굉장히 얇게 발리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꾹꾹 눌러서 파운데이션이 피부에 잘 붙을 수 있게 발라주고요. 이렇게 다 발라줬으면은 이거를 이렇게 두드려줍니다. 이렇게 두드려주면은 브러쉬 결자국도 없앨 수 있고 그리고 밀착력을 좀 더 높여줄 수 있거든요. 퍼프로 바르는 거, 퍼프로 두드리는 것도 밀착력을 높이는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저는 퍼프로 바르면은 파운데이션의 그 수분감을 퍼프에 뺏기는 느낌이라서 매트한 파운데이션 바를 때는 퍼프로 바르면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브러쉬를 이용해서 바르고 찹찹찹찹 두들겨서 밀착을 시켜줍니다. 이 브러쉬가 이렇게 찹찹찹 두들기기에 정말 딱 좋아요. 피부 표현 자체는 이런 일반적인 파운데이션 브러쉬가 좀 더 예쁘게 되지만 얘는 바르기가 되게 간편하잖아요. 이렇게 쓱쓱쓱 빨리빨리 바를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두들기기 편해서 요즘 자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방금 파운데이션을 한 번 펌핑해서 반 정도의 양으로 얼굴 전체를 발랐어요. 그래서 이 남은 반으로 한 겹 더 얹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브러쉬로 바르면 얇게 여러 번 레이어링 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쉐딩을 해줄 거예요. 쉐딩은 이글립스 터치 온 터치 플래시 컨투어. 이렇게 리퀴드 타입 제품을 사용하면은 제품이 마르면서 좀 더 쫙 밀착이 돼요. 그리고 파우더 타입의 쉐딩을 넣으면은 땀이 나면서 몽글몽글 뭉쳐서 무너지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이렇게 리퀴드 타입 쉐딩을 사용을 합니다. 오늘은 블러셔를 맨 뒤에 하는 게 아니고 지금 해줄 거예요. 피부 코팅을 하기 전에. 블러셔는 크리니크 신상 블러쉬 팝입니다. 치크팝 신상이에요. 저도 아직 사용을 안 해봤는데 이런 파우더 타입 쉐딩을 이런 퍼프 있죠? 퍼프에다 이렇게 묻혀서 꾹꾹꾹 누르듯이 발색을 해주는 거예요. 액체 타입의 블러셔를 사용하면은 그 부분에 베이스 메이크업이 벗겨질 위험이 너무 많기 때문에 퍼프로 눌러서 발라줍니다. 이거 진짜 예쁘다. 이제 다 했으면은 피부 전체를 코팅을 해줄게요. 메이블린 핏미 파우더. 너무 두껍게 바르면은 땀나면 또 몽글몽글 뭉치거든요. 이렇게 슬슬슬 얼굴 전체적으로 가볍게 쓸어만 준다, 코팅해준다 이런 느낌으로. 저는 여름에 피부도 피부지만 눈썹이 그렇게 지워지더라고요. 땀에 기름에. 그래서 눈썹에 프라이머도 발라보고 픽서도 뿌려보고 이것저것 방법을 다 써봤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눈썹 그리는 제품을 리퀴드 타입으로 해주는 거예요. 저 약간 리퀴드 성애자 같네요. 이거는 라네즈 아이브로우 쿠션 카라 투톤 그레이. 사선 브러쉬에 내용물을 묻혀서 이런 리퀴드 타입 브로우 제품들은 자칫하면 너무 진하게 눈썹이 그려질 수 있어서 컨트롤하기가 좀 어려워서 다들 많이 사용을 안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그렇게 막 진하게 발색이 되는 게 아니라서 저도 사실 이런 타입 브로우 제품들을 많이 사용을 안 해봤거든요. 잘 못하니까. 근데 이거는 저처럼 리퀴드 브로우 제품들을 많이 사용 안 해보신 분들도 쉽게 도전해볼 수 있을 법한 제품입니다. 제가 눈썹 모 자체가 되게 굵고 뭉쳐서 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눈썹을 그리다 보면은 듬성듬성한 곳이 보이거든요. 이럴 때는 브러쉬를 바꿔서 이런 조그마한 브러쉬로 이렇게 슉슉슉. 얘가 손등에서 덜고 그리면은 연하게 발색이 되고 이런 작은 브러쉬에 찍고 바로 발색을 하면은 또 부분적으로 진하게 발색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도구로 조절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손등에 이렇게 덜어서 조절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제품으로 화장을 하고 막 일을 보고 헬스를 갔다가 왔는데 눈썹이 멀쩡한 거예요. 그래서 몇 개 더 쟁여놨습니다. 다낭 갈 때도 꼭 챙겨가려고요. 다낭에서 땀 많이 흘릴 테니까. 그리고 이게 마르면 되게 잘 안 지워지는데 이렇게 눈썹 그리는 동안에는 면봉으로 잘 지워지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눈썹 잘 못 그리시는 분들도 수정이 쉬우니까 괜찮으실 거예요. 저는 항상 섀도우를 올리기 전에 뷰러를 하는데요. 뷰러를 눈화장을 다 하고 나서 찝어버리면은 뷰러에 화장품들이 되게 묻어요. 그런 것들이 싫어서 이렇게 속눈썹을 올리고 시작합니다. 색조를 강하게 올리기보다는 피부톤과 비슷한 컬러의 섀도우를 사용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날아가도 별로 티가 안 나기 때문이죠. 만약에 그래도 난 색조를 강하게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아이 프라이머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 피부톤과 비슷한 섀도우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아이 프라이머는 생략을 할게요. 섀도우는 머지 더 퍼스트 아이섀도우 헵번 로즈입니다. 이런 약간 로즈빛의 섀도우고요. 브러쉬로 얹어주기보다는 이렇게 꾹꾹 눌러서 아까 블러셔도 꾹꾹 눌러서 발색했잖아요. 이것도 똑같이 꾹꾹 눌러서 발색을 해주는 거예요. 물론 손으로 바르면 정교한 메이크업을 하기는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오늘은 지속력을 높이는 방법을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언더랑 그냥 여기 애교살 부분도 전체적으로 색감을 입혀줄게요. 애교살에 묻혀도 그렇게 막 퀭해 보이는 컬러는 아니라서 이렇게 파우더 타입 섀도우를 손으로 꾹꾹 눌러줬고요. 그리고 또 좋은 방법이 리퀴드 섀도우를 아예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이거는 이글립스 터치 온 터치 플래시 글리터 봄빛 컬러예요. 이게 양쪽으로 돼 있는데 한쪽은 라이너고요. 이쪽은 섀도우예요. 핑크빛, 제가 아까 베이스로 바른 컬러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걸 들고 왔는데 이런 느낌의 리퀴드 섀도우입니다. 색감을 살짝만 이렇게 얹어주는 거예요. 역시 손으로. 너무 많이 바르면 이 쌍꺼풀 라인에 끼거든요. 너무 두껍지 않게. 섀도우는 그냥 이렇게만 할 거고요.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요. 아이라인은 두 가지 제품을 같이 사용을 해줄 거예요. 펜슬 타입은 삐아의 재즈입니다. 얘가 발색이 굉장히 잘 돼서 점막에 그리기도 좋은데 잘 번지지도 않거든요. 점막을 채우기 전에 이렇게 뒤집어서 점막을 한번 이렇게 쓱 닦아주면은 아이라이너가 좀 더 잘 붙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눈이니까 조심해서 닦아주셔야 돼요.
반대쪽도 마찬가지. 붓펜 타입은 클리오 waterproof pen liner 킬브라운의 카카오 브라운 컬러예요. 이걸로 꼬리를 슬쩍 그려줍니다. 클리오의 킬브라운 라인은 유명하죠? 잘 안 지워져요. 그래서 저도 되게 여러 통 비웠어요. 이제 마스카라를 해줄 겁니다. 마스카라는 당연히 픽서가 필수겠죠. 에뛰드하우스 닥터 마스카라 픽서 포 퍼펙트 래쉬. 습한 날씨에도 땀을 흘려도 절대 처지거나 번지지 않게 픽서를 발라주도록 할게요. 오늘 언더 속눈썹은 바르지 않을 거예요. 언더는 아무래도 번지기가 너무 쉬워서 생략을 하는 게 좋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에뛰드 제품인데요. 래쉬펌 컬픽스 마스카라 블랙이에요. 마스카라에 화이버가 들어간 제품들을 위에 바르면은 그 화이버가 떨어지고 날리고 난리가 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깔끔하게 바를 수 있는 컬픽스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근데 컬픽스는 완전 새 거보다 좀 사용하고 마른 제품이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새 제품은 좀 약간 떡져서 발리는 그런 게 있는데 제가 지금 사용하는 건 좀 말랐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한 올 한 올 더 가볍게 발리는 것 같네요. 이거 뭐 사서 말려야 되나? 이렇게 좀 더 깔끔하게 발렸습니다. 오, 마른 컬픽스 괜찮네요. 마스카라를 완전히 말린 후에 이제 눈화장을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할 건데요. 스틸라 인첸트리스. 스틸라 글리터는 지속력이 진짜 좋아요. 글리터인데도 이게 막 얼굴 전체에 날아가지 않고 그 자리에 이렇게 탁 픽스가 되거든요. 대신에 빨리 픽스가 되기 때문에 좀 빨리 퍼트려줘야 한다는 점이 있지만 그거는 바를 때 주의해서 바르면 되니까. 마찬가지로 핑크빛의 금펄과 핑크펄이 콩콩콩 박혀있어요. 이렇게 눈동자 바로 아랫부분에만 이렇게 영롱함까지 얹어줬고요. 이제 립으로 넘어갈 건데요. 립은 3CE 소프트 립 락커 익스플리트? 이런 리퀴드 립스틱 타입이 정말 잘 안 지워져요. 대신에 좀 건조하죠. 그리고 이것들을 바를 때는 입에 바른 립밤을 꼼꼼히 닦아서 입술에 아무것도 없게 해줘야 돼요. 각질 관리도 되게 열심히 해줘야 될 거예요. 얼룩덜룩하게 발렸죠? 또 바르면 돼요. 깔끔하게 발릴 때까지 여러 번 레이어링합니다. 이렇게 입술까지 발라주면 완성인데요. 얘가 지금은 완전히 안 말랐는데 완전히 마르고 나면 이렇게 묻어남도 없고 치아에도 안 묻어나고 컵에도 잘 안 묻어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리퀴드 립스틱 지속력 원하시는 분들께 짱짱 추천입니다. 네, 이렇게 머리까지 다 하고 왔는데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팁들 잊지 말고 꼼꼼하게 기억해주세요. 올 여름 무너지지 않고 깔끔한 메이크업 유지하도록 해봅시다. 그럼 오늘도 영상 보러 찾아와 주셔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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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Don't get to heaven chill. They face these fears and these fears zones. Used to get jacked back up in high school. I played it cool just so real shit won't get full blown.